예레미야애가 삼 장. 여호와의 분노의 매로 말미암아 고난당한 자는 나로다. 나를 이끌어 어둠 안에서 걸어가게 하시고 빛 안에서 걸어가지 못하게 하셨으며 종일토록 손을 들어 자주자주 나를 치시는도다. 나의 살과 가죽을 쇠하게 하시며 나의 뼈들을 꺾으셨고 고통과 수고를 쌓아 나를 애우셨으며 나를 어둠 속에 살게 하시기를 죽은 지 오랜 자 같게 하셨도다. 나를 둘러싸서 나가지 못하게 하시고 내 사슬을 무겁게 하셨으며 내가 부르짖어 도움을 구하나 내 기도를 물리치시며 다듬은 돌을 쌓아 내 길들을 막으사 내 길들을 굳게 하셨도다. 그는 내게 대하여 엎드려 기다리시는 곰과 은밀한 곳에 있는 사자 같으사 나의 길들로 치우치게 하시며 내 몸을 찢으시며 나를 적막하게 하셨도다. 활을 당겨 나를 화살의 과녁으로 삼으시며 화살통의 화살들로 내 허리를 맞추셨도다. 나는 내 모든 백성에게 조롱거리 곧 종일토록 그들의 노랫거리가 되었도다. 나를 쓴 것들로 배불리시고 쑥으로 취하게 하셨으며 죄악들로 내 이들을 꺾으시고 죄로 나를 덮으셨도다. 주께서 내 심령이 평강에서 멀리 떠나게 하시니 내가 복을 내어 버렸으며 스스로 이르기를 나의 힘과 여호와께 대한 내 소망이 끊어졌다 하였도다. 내 고초와 재난 곧 쑥과 담즙을 기억하소서. 내 마음이 그것을 기억하고 내가 낙심이 되오나 이것을 내가 내 마음에 담아두었더니 그것이 오히려 나의 소망이 되었사옴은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내 심령이 이르기를 여호와는 나의 기업이시니 그러므로 내가 그를 바라리라 하도다. 기다리는 자들에게나 구하는 영혼들에게 여호와는 선하시도다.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도다. 사람은 젊었을 때 멍에를 매는 것이 좋으니 혼자 앉아서 잠잠할 것은 주께서 그것을 그에게 메우셨음이라. 그대의 입을 땅의 티끌에 댈지어다. 혹시 소망이 있을지로다. 자기를 치는 자에게 뺨을 돌려대어 치욕으로 배불릴지어다. 이는 주께서 영원하도록 버리지 아니하실 것임이며 그가 비록 근심하게 하시나 그의 풍부한 인자하심에 따라 긍휼히 여기실 것임이라. 주께서 인생으로 고생하게 하시며 근심하게 하심은 본심이 아니시로다. 세상에 있는 모든 갇힌 자들을 발로 밟는 것과 지존자의 얼굴 앞에서 사람의 재판을 굳게 하는 것과 사람의 송사를 억울하게 하는 것은 다 주께서 기쁘게 보시는 것이 아니로다. 주의 명령이 아니면 누가 이것을 능히 말하여 이루게 할 수 있으랴.
화와 복이 지존자의 입으로부터 나오지 아니하느냐. 살아있는 사람은 자기 죄들 때문에 벌을 받나니 어찌 원망하랴. 우리가 스스로 우리의 행위를 조사하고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우리의 마음과 손을 아울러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들자. 우리의 범죄함과 우리의 반역함을 주께서 사하지 아니하시고 진노로 자신을 가리시고 우리를 추격하시며 죽이시고 긍휼을 베풀지 아니하셨나이다. 주께서 구름으로 자신을 가리사 기도가 상달되지 못하게 하시고 우리를 문 나라 가운데서 쓰레기와 폐물로 삼으셨으므로 우리의 모든 원수들이 우리를 향하여 그들의 입을 크게 벌렸나이다. 두려움과 함정과 파멸과 멸망이 우리에게 임하였도다. 딸 내 백성의 파멸로 말미암아 내 눈에는 눈물이 시내처럼 흐르도다. 내 눈에 흐르는 눈물이 그치지 아니하고 쉬지 아니하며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살피시고 돌아보실 때까지니이다. 나의 성읍의 모든 여자들을 내 눈으로 보니 내 심령이 상하는도다. 나의 원수들이 이유 없이 나를 새처럼 사냥하는도다. 그들이 내 생명을 끊으려고 나를 구덩이에 넣고 그 위에 돌을 던지며 물이 내 머리 위로 넘치니 내가 스스로 이르기를 이제는 멸절되었다 하도다. 여호와여, 내가 심히 깊은 구덩이에서 주의 이름을 불렀나이다. 주께서 이미 나의 음성을 들으셨사오니 이제 나의 탄식과 부르짖음에 주의 귀를 가리지 마옵소서. 내가 주께 아뢰날에 주께서 내게 가까이하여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하셨나이다. 주여, 주께서 내 심령의 원통함을 풀어주셨고 내 생명을 속량하셨나이다. 여호와여, 나의 억울함을 보셨사오니 나를 위하여 원통함을 풀어주옵소서. 그들이 내게 보복하며 나를 모해함을 주께서 다 보셨나이다. 여호와여, 그들이 나를 비방하며 나를 모해하는 모든 것, 곧 일어나 나를 치는 자들의 입술에서 나오는 것들과 종일 나를 모해하는 것들을 들으셨나이다. 그들이 앉으나 서나 나를 조롱하여 노래하는 것을 주목하여 보옵소서. 여호와여, 주께서 그들의 손이 행한 대로 그들에게 보응하사 그들에게 거만한 마음을 주시고 그들에게 저주를 내리소서. 주께서 진노로 그들을 뒤쫓으사 여호와의 하늘 아래에서 멸하소서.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예레미야애가 삼 장 말씀은 진노와 회개 그리고 소망의 메시지를 기록하고 있는 중요한 본문입니다. 사실 한국어 성경과 영어 성경으로는 알기가 어려운데요. 예레미야애가 삼 장은 히브리어 알파벳 순서로 기록하고 있는 문학적인 특성 그리고 특색을 보여주는 굉장히 신학적으로 중요한 본문이기도 합니다.
예레미야애가 삼 장은요, 예레미야 애가의 모든 내용, 예레미야 애가의 내용을, 어, 함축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그러한 본문이기도 한데요. 삼 장은 심판을 경험한 주님의 백성들이 당해야 하는 고난, 그리고 그 고난 중에 있는 사람들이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나아가서 하나님의 본성, 또 하나님에 대한 신뢰 등 중요한 신학적 이슈들을 오늘 본문에서 다루고 있습니다. 특히 삼 장의 초점은요, 고난의 탄식에서 신뢰와 믿음으로 우리의 관점이 바뀌어야 함을, 심판의 원인에 대한 인식에서 죄에 대한 회개와 촉구를 우리의 마음 가운데 가져야 함을, 현재의 절망적 상황에서 미래의 희망찬 회복으로 우리가 소망을 가져야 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결국 예레미야애가 삼 장은요, 이스라엘이 범죄로 인해 심판을 받았을지라도 다시 여호와께로 돌아가면 새로운 회복이 기다리고 있음을 지속적으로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이러한 예레미야애가 삼 장의, 어, 핵심 메시지는 스가랴가 외친 메시지와 맥락을 같이 합니다. 스가랴 일 장 삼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너희가 회개하면 내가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라는 조건적인 사랑이 아니라 나는 이미 너희를 용서하였고 너희를 기다리고 있는 사랑의 하나님이다. 그러나 너희의 마음 가운데 죄를 인식하고 내게로 돌아오는 것이 너희가 살아갈 수 있는 길이고 나와 함께 할 수 있는 방법이다 라는, 우리를 여전히 기다리시고 우리를 여전히 사랑으로 품어주길 원하시는 하나님의 간곡한 표현이, 부탁이 오늘 본문에 담겨 있는 것이죠. 이 메시지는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절실하게 다가옵니다. 많은 사람들이 문명과 기술의 진보로 많은 혜택을 누리며 살지만 육체적, 정서적, 정신적 아픔을 우리는 여전히 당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을 통해서 예레미야가 기록하고 있는 고난의 문제를 극복해가는 과정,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을 향한 소망을 갖는 것이 바로 우리에게 고난을 해결할 수 있는 귀중한 교훈과 모범이 됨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제 삶을 참 많이 돌아보게 되는데요. 우리 성도님들이 모두 알고 또 저를 위해 기도해주고 계시듯이 어, 제가 귀가 들리지 않는 갑작스러운 육신의 질병으로 인해서 이 과정을 버텨나가는 것이 또 극복해 나가는 것이 참 쉽지 않습니다. 사실 어, 근시안적인 관점을 가지고 내게 주어진 현실의 문제 그리고 질병의 어, 이 고통만 바라본다면 전 절망할 수밖에 없고 낙담할 수밖에 없죠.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왜 나는 이런 아픔을 겪어야 할까? 왜 내 인생은 자꾸 꼬이는 것 같고 쉽게 풀리지 않는 것일까?
그러나 우리가 이런 근시안적인 관점을 바로 서버리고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향한 그 계획과 또 여전히 회복시키고 계신 하나님의 섭리를 믿는다면 우리는 다시 한번 소망을 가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제 삶을 통해서도 지금 제가 겪고 있는 일들이 비록 힘들고 어려운 고통의 순간이긴 하지만 하나님이 나를 빚어가시고 또 하나님이 나를 완성해 가시는 그러한 과정 중에 꼭 거쳐야 할 그러한 일이라면 우리는 감사함으로 이러한 상황을 극복해 낼 수 있는 것이고, 그 극복해 낼 수 있는 힘은 우리를 소망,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하나님, 우리를 일으키실 하나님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있기 때문인 것이죠. 오늘 그 소망의 메시지를 본문이 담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에 죄로 인해 여러분들이 고통을 겪고 아픔을 겪고 계십니까? 아니면 이유를 알 수 없는 삶의 문제로 여러분들이 고난 가운데 있으십니까? 오늘 본문은 그 고난이 끝이 아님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우리를 일으키시고 우리를 다시 한번 소생시키실 하나님의 일하심. 오늘 메시지에 기록되어 있는 그 음성이 우리의 삶에 동일하게 적용되고 있음을 믿고 확신하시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삶을 다시 한번 힘내서 살아가시는 사랑하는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오십칠 절 말씀을 읽으며 마무리하겠습니다. 내가 주께 아뢰 날에 주께서 내게 가까이 하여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하셨나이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을 믿고 확신하며 오늘도 승리하는 사랑하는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며 기도합니다. 아멘.